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붙들고 하나님의 그 은혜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요, 누가복음 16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날 세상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가진 것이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면 많은 사람들이 돈이라고 대답을 할 것입니다. 돈이 많으면 편안한 삶을 살 수가 있죠. 돈이 많으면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것처럼 보이죠. 돈이 많으면 세상의 기준으로 성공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 말씀에 이 재물에 대한, 이 재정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데요. 자, 우리 1절 말씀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자, 예수님께서 부자와 그의 청지기에 대한 비유를 말씀해 주시는데요. 자, 이 청지기는 어떤 사람이었느냐? 주인의 재산을 관리하는 사람. 그런데 이 청지기가 주인의 재산을 낭비하고 있다는 소문이 들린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은 청지기를 불러서 이야기를 하죠. 자, 2절 말씀을 보면요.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는 이제 해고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이제 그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고민하죠. 이때 청지기는 한 가지 묘책을 생각해 내는데요. 자, 우리 3절 4절입니다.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도다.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청지기는 자신이 해고된 이후에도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의 빚을 깎아주기로 하죠. 자, 5절과 6절 말씀도 한번 볼까요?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100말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50이라 쓰라 하고. 자, 기름 100말은 약 3년치의 월급에 해당하는 아주 큰 빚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청지기는 그 빚을 50말로 줄여주고 있어요. 자, 또 다른 사람에게 얘기하죠. 너는 얼마를 빚졌느냐? 이르되 100석입니다. 내 빚 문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이렇게 계속해서 줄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밀 100석은 8년에서 10년치 월급에 해당하는 엄청난 빚이었죠. 그런데 청지기는 그 빚을 다시 줄여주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할까요? 빚을 탕감받은 사람들은 청지기에게 고마움을 느끼겠죠. 그래서 청지기가 해고된 이후에도 그를 도와주려고 할 것입니다. 자, 그런데요, 우리 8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자, 주인은요, 이 청지기의 행동이 불의하다는 것은 알고 있었어요. 근데 그의 지혜를 어떻게 합니까? 인정하고 칭찬해 줍니다. 예수님이 청지기의 정직함을 칭찬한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잘 봐야 합니다. 예수님은 그가 장래를 준비하고 있는 그 지혜에 대해서 칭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비유가 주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사람들은 돈을 위해서 매우 영리하게 행동을 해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지혜롭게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재물과 시간을 하나님의 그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가? 9절 말씀을 읽어봅시다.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자, 예수님은 이 재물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불의한 재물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돈과 소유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돈을 세상적인 욕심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지혜롭게 사용하라. 돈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 목적이 중요한 것입니다. 자, 우리 10절 말씀도 읽어봅시다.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자, 작은 것은요, 돈과 같은 이 세상의 물질을 의미합니다. 큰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축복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돈을 어떻게 사용하느냐가 우리의 신앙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돈을 정직하고 지혜롭게 사용해야 합니다. 돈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놀라운 선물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자, 13절입니다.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겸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돈을 동시에 섬길 수는 없죠. 우리는 반드시 선택해야 합니다. 돈이 우리의 삶을 지배하도록 내버려 둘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살아갈 것인가? 자, 돈은 우리를 섬기는 도구가 되어야 하는 것이지 우리가 돈을 섬기는 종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무엇을 섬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돈이 우리의 삶을 결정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고 계시다, 이것을 믿으십니까? 우리는 세상의 지혜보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지혜를 가지며 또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재물을 올바르게 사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죠? 그러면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겠다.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모든 것을 사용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세상의 재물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이 모든 것들을 우리가 지혜롭게 사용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돈이 우리의 주인이 되지 않고 우리가 돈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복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